천칠백칠십이 번째입니다. 일 뭘 하면 되죠? 저 일 뭘 하면 되죠? 뭐야, 네 먹거리 내가 찾아다 바치라 이 말인가? 저 오늘 처음인데요. 나도 십 년 전엔 처음이었어. 대학 졸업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회사를 입사했다. 그러다가 중간에 군대 갔다 오고 행정이란 게 뭔지 좀 알게 됐다. 복직 후 무역 관련 일을 받았는데 장부 한 권이 인수인계의 전부였다. 절차는커녕 용어조차 생소했으니 뭉게뭉게 화산 분화구에 쳐놓고 알아서 기어 나오라는 말인가 세상에. 처음부터 주변 바쁜 이들 붙잡고 물어물어 빵꾸나는 일 때워가며 버텨냈다. 늘 말했듯이 모르니까 모르니까 버티고 견딘 거다. 지금도 아마 그럴 테지? 일 기다리지 말고 먼저 찾는 게 상책이란 거. 저 일 뭘 하면 되죠? 뭐야, 네 먹거리 내가 찾아다 바치라 이 말인가? 저 오늘 처음인데요. 나도 십 년 전엔 처음이었어.